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나믹 듀오의 죽일놈 아시죠? 그 죽일놈을 제가 먼저 부르고 이 친구가 그 다음에 불러줄 거예요. 아시겠죠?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. 니를 내한테 왜 그래, 마. 오빠 지금 노래 불렀는데 박수 안 쳐줄 거야, 이렇게. 자, 자, 자. 아니, 그만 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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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헤이. 야, 니들 왜 안 흔들어? 흔들어. 그렇지. 어우. 니는 뛰어나가 참으로 옆치없이 사쁘고 쌍판을 쳐맞고 한숨 쉬어 해들을 안 하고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하다구만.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안 나는구만. 니는 깐깐해도 너무 깐깐하네. 이 징징 찌지는 형만 아니면 뒤끝 장난 아니네. 적어도 이지는 급하니까 나 성격이 너무 물러가. 니 맨날 가다 남자니까 뒤로 좀 물러나. 불안해. 니가 맨날 나한테 뭐라 했어. 맨날 첫날 결혼하자고 뭐라 했어. 맨날 볶아 먹고 나는 쫓기고. 솔직히 말할게 나 아직 준비 안 됐대. 진짜로 뛰다 널 향한 사랑은 뛰다. 아무리 뭐라 해도 나는 모르겠고 오늘 이별을 말해야 될 것 같아. 지옥 니랑 극할 때마다 아우 가시나요.
내가 죽일 놈이지 뭐.
그렇지.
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. 마치 제 일인 것처럼 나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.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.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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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자, 다음은 우리 래퍼 친구입니다. 저는 박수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준비됐어? 할수 있지? 형이 이거 두드리고 있을게. 자, 앞으로 와봐.
힘내라.
프리스타일!
너랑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달라. 난 너란 여자만 보면 내 맘이 뭔가 달라 버린 것 같은데 나 이상해. 왠지 이쁜 여자들이 더 눈에 보이는 게 그래. 내가 이런 게 내가 죽일 놈이지 뭐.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. 상처만 주면서 뭐. 내가 맨날 말했잖아, 우리 그만 싸우자고. 근데 이제는 이별 말해야 될 것 같아.
네? 이렇게 계속 안 해, 계속 안 해. 아니, 8마리 남았어! 해!
8마리 어떻게 더 쳐요? 네, 여러분 저희가 다음 달 12월쯤에 다 같이 공연을 해요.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. 근데 신촌 킹라이브에서 공연을 하는데 여러분이 와주시면
신촌 깅라이브요.
내가 죽일 놈이지 뭐.
제가 다 내줄게요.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. 마치 제 일인 것처럼 난
물러서
아무 말도 안 해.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.
어디서 한다고?
정상수 씨 와요.
정상수 와요.
마 이게 힙합이다.
아, 이게 힙합이다.
<laughs> 네.